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북 정상회담 이후 북한에 대한 최대 압박 제재가 중국과 러시아에서 느슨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핵화 달성 전 미국이 강조하는 최대 압박에 균열이 생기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이일 미 의회에 서한을 보내 대북 제재는 계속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여전히 미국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며 지난 이천팔 년 발동된 대북 제재 관련 행정명령들이 앞으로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는 유엔 안보리의 북한 제재는 유지하면서 다른 분야의 북한 압박은 풀어주는 분위기입니다. 중국은 특히 최근 시안과 평양을 오가는 항공 노선을 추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역시 북러 정상회담을 추진하면서 북한과의 경제 협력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шестьдесят два процента больше, чем в шестнадцатом году. Рассчитываем, что это позволит существенно снизить напряженность вокруг Корейского полуострова. А
이런 흐름에 대해 전문가들은 북한의 비핵화가 실현되지도 않았는데 주변국들이 앞장서 제재 완화 분위기를 만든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주도로 이어져 온 대북 최대 압박 제재가 북한의 비핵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와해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The American terminology for this was maximum pressure. South Korea and China can say North Korea deserves to have a little incentive to continue the process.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나오게 한 것은 국제사회의 강력한 제재였던 만큼 비핵화 완료 시점까지 북한에 대한 최대 압박 제재는 반드시 유지돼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이 최근 매체들을 통해 미국이 단계적 동시적 비핵화를 약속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비핵화 협상이 시간 끌기 전술일 뿐이라며 조만간 실질적 비핵화 조치가 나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북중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단계적, 동시적 비핵화를 거듭 강조한 뒤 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는 트럼프 대통령이 단계적 동시행동 원칙을 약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무부는 관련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북한의 후속 협상용 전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시간을 끌면서 제재 완화를 얻으려는 속셈일 뿐이고 미국은 북한의 조속한 비핵화 조치를 원한다고 지적했습니다.
Handing over uh, declarations of all its uh, precursors, materials, documents, experts, all of that uh, technology. And so those are some of the bigger steps.
북한이 약속했다는 미사일 엔진 시험장 폐기에 대해서는 요식행위가 될 것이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언제든 재건축이 가능한 시설로 과거 영변 냉각탑 폭파와 같다는 것입니다.
I was uh, involved in the uh, destruction of that in two thousand seven, and as we saw, it was rebuilt in two thousand nine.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도 폐기해야 북한의 비핵화 진정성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비핵화가 단번에 끝날 순 없지만 북한의 조치는 말 그대로 실질적인 것이어야 한다면서 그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일본 정부가 북한 비핵화를 위해 일본의 핵 전문가를 북한에 파견할 용의가 있음을 미국에 전달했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교도통신은 일본 정부 관계자들을 인용해 앞으로 미북 간 협의에서 영변 흑연 감속로 해체를 합의할 경우 일본이 지원하고 싶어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지난 십삼 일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북한에서 비핵화 검증 활동을 하면 비용을 지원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톰 스티븐스 한국전쟁 참전용사협회장은 미북 정상회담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가져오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And work right. Davis, Reno, and Carson, just to name a few. Day and night artillery boomed across no man's land, like Petty, Magma, Bunker, the skies over Korea, our flyers took command.
스티븐스 협회장은 육이오 한국전쟁 육십팔 주년을 맞아 실시한 브이오에이 인터뷰에서 우리는 공산군의 침략을 막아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켰고 한국인들은 이를 바탕으로 경제를 발전시켰다면서 유해 송환을 환영하고 정전협정 체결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And when we got home and ran into our friends, they would say, "Hey, I haven't seen you for a while. Where have you been?"
한국육군협회가 이십이일 서울에서 개최한 세미나에서 전직 군 장성과 군사 전문가들은 최근 한국군의 국방태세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신원식 전 합참 작전본부장은 북한 비핵화의 보상으로 미한 동맹과 자주국방태세를 내줘선 안 된다고 말했고, 신일순 전 미한연합사 부사령관은 이대로 가다간 북한 주장대로 주한미군 철수가 이뤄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신인균 자주국방 네트워크 대표 역시 안보는 정치 상황보다 한 단계 뒤에서 움직여야 한다며 군 원로들의 우려에 공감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